중화 반응이라는 거는 산과 염기가 반응해서 물과 염을 만드는 반응이다. 이때 중화열이 발생됩니다. 그걸 중화 반응이라는데, 하나의 예를 들어서 설명하자면은 산의 대표인 이제 염산수용액과 염기 대표 이제 수산화수염이 만나, 수산화나트륨이 만나면은 여기서 수용한 말은 이온으로 존재한다 소리입니다. 그렇다면은 여기에 H 플러스 이온과 여기에 오에이치 마이너스 이온이 만나가지고 물을 만들고, 나머지 애들은, 애들은 구경권 이온으로 반응에 직접 참여하지 않습니다. 여기서는. 그래서 엔에이씨엘이 수용액으로 이온으로 녹아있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열이 발생됩니다. 중화열이. 이게 중화 반응입니다. 자, 그럼 여기서 그래서 알짜 이온 반응식을 표시하자면 이온 반응을 산화 H 플러스와 염기의 오에이치 마이너스가 만나가지고 어, 에이치 투오 형태를 만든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물론 얘들은 뭐 수용액 상태겠죠. 우리 상태를 표시하자면은 이렇게 표시해 주겠습니다. 자, 지금 이제 여러분들이 중요하게 이해할 부분이 이제 이온수 변화인데, 이온수 변화인데, 자, 이 이온수 변화는 어, 두 가지 측면에서 여러분들이 이해를 해야 됩니다. 첫 번째는 용액 속의 존재하는 이온수 변화, 변화를 이해해야 되고, 두 번째는 역시 혼합용액이죠. 혼합용액. 마찬가지입니다. 혼합용액. 용액 속의 전체 이온수 수에 관한 공부를 좀 해야 됩니다. 그러면은 먼저 혼합용액 속의 이온수 변화에 관해서 저와 같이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좀 전에 예를 든 상황이 이런 상황이었습니다. 염산 수용액이 가령 예를 들어서 뭐 십 밀리리터가 있다. 그 상황에서 여기에 수용액을 조금씩 넣는다라고 봤을 때, 봤을 때 용액 속에 존재하는 이온수의 변화 그래프를 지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프 그릴 때 항상 X축은 내가 의도적으로 조작하는 조작 변인이 들어가야 되고, Y축은 내가 측정하는 결과치, 여기서는 이온수가 되겠죠. 여러분들 이미 일 학기 때 배웠을 겁니다. 종속 변인에 해당됩니다. 그죠? 결과에 갑니다. 여기서는 엔에이오에이치 수용액의 양을 달리하기 때문에 조금씩 조금씩 넣어주면서 혼합용 속에 존재하는 이온수를 지금 관측하는 겁니다. 지금 여기서 에이치씨엘 수용액과 엔에이치 수용액의 농도가 같다는 표현이 있으면은, 농도가 같다는 표현은 같은 부피 속에, 같은 부피 속에 얘들은 수용이니까 이온으로 존재합니다. 얘가 십 엔 있고 얘가 십 엔, 어차피 얘는 일 대일 이온화되기 때문에 십에 있으면 십 엔이 있습니다. 그리고 농도가 같다면은, 같다면은 이것도 수용이니까 얘들이 이온으로 존재할 거고, 농도가 같으면 같은 부피에서는 같은 입자수만큼 존재하게 됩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이제 조금씩 조금씩 넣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우선 여기에 얘가 십 리터 한 모에 있는 게 아니고 한 그래서 뭐 오 밀리리터 정도 같다. 그럼 결론적으로 얘가 오 밀리리터였다면은 얘가 다섯 개, 오 개, 오 개가 들어갈 겁니다. 그렇다면은 들어갔을 때 Na 플러스는 여기에 오 개가 존재할 거고, 그죠? 근데 오에이치 마이너스가 오 개 들어가면은 얘하고 반응을 해버려 가지고 결국 얘 오 개 남고 오 개 남을 거고, 그죠? 근데 얘 오 개와 오에이치 마이너스 만나서 에이치 투 오 오 개를 만들겠죠. 그죠?
자, 지금 얼마 넣었을 때입니까? 오 밀리미터 였을 때. 때 상황을 지금 설명했습니다. 근데 여기서 씨엘 마이너스 이온은 여기 들어가는 Na 플러스 이온하고는 반응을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녹지 않는 염이다 하는 표현을 쓰는데, 그 다음 씨엘 마이너스 이온은 처음에도 십 엔이고 엔에이치 오에이치 넣어주더라도 이 이온수는 일정하게 됩니다. 그래서 변하지 않는 여기서 구경권 이온이죠. 반면에 H 플러스 이온은 엔에이치가 들어가면 오에이치 마이너스가 들어갈수록 계속 반응해서 점점점 사라지게 될 겁니다. 없애주게 될 거니까 최종적으로 십 미터 들어가면 열 개 들어가게 되면은 그 다음에는 이런 식으로 얘 다 없어지겠죠. 그래서 처음에 있었지만, 있었지만 최종적으로 없어지는 거예요. 얘는 여기서 H 플러스 이온이다. 그리고 반응에 참여해서 없어지기 반응의 한 이온이기 때문에 R자 이온이 될 겁니다. 그 다음 Na 플러스 이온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 이온은 처음에 여기서 없었습니다. 그럼 넣으면 넣어줄수록 점점점 생기겠죠. 그러다가 십 밀리리터면은 십 엔개가 되니까 십 밀리리터 때 이렇게. 그래서 없었지만 생기는 거 이온일 거고, 이 역시 반응에 참여하지 않는 구경권 이온입니다. 자, 끝으로 이제 오에이치 마이너스 이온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자, 넣어주면은 H 플러스 존재하는 한 오에이치 마이너스 이온은 여기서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러다 점점점 H 플러스 다 사라지고 나면은 그 이후에 엔에이오에이치가 들어가게 되면은 십 미터 이상이죠. 십 미터 이상 들어가면은 오에이치 마이너스 비로소 존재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계속적으로 존재하지 않고 있다가, 있다가 비로소 H 플러스 사라진 이후에 존재하는 이놈은 오에이치 마이너스 이온이다. 그리고 이 역시 반응에 참여하기 때문에 R자 이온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 요 지점을 한번 살펴보면은, 여기 살펴보면은 지금 오 넣었을 때, 넣었을 때 처음에 느껴지는 이온은 십 엔입니다. 하지만 오가 들어가면은 아직까지 H 플러스가 살아있기 때문에 지금 요의, 요 지점은 딱 H 플러스 수와 오에이치 마이너스가 수가 같은 지점이죠. 오에이치 마이너스.
그래서 딱 중성이 된 지점입니다. 하지만 중성이 되기 전까지는 아직 산성이죠. 그래서 중성이 되기 전까지는 계속 산성을 유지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혼합용액 속에 처음에 이십 엔이었습니다. 하지만 얘가 오 들어갈 때, 오 들어갈 때, 얘 오 들어가서 얘하고 오 반응해서 없어지고, H 플러스 오 담고, 그 다음에 씨엘 마이너스 십 있고, 엔에프 오 들어가고, 그래서 내가 이십 엔 그대로 용액의 이온수는 변화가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전체 이온수를 따질 때, 전체 이온수를 따질 때 지금 산과 염기가 만납니다. 염기가 만났을 때, 그죠? 자, 산의 이온수가 많은 상태에서 염기하고 만나면, 만나면 전체 이온수는 산의 이온수를 따라갑니다. 따라가고, 산과 염기가 양이 속에 중성이 딱 되었을 때, 산의 H 플러스와 염기의 숫자가 같을 때는 양쪽에 어느 쪽의 숫자를 따져도 똑같습니다. 자, 물론 여기서는 일가산과 일가염기이기 때문에 가능한 이야기입니다. 자, 참고적으로, 참고적으로 에이치씨엘이 이온화되면 이게 하나가 이온화, 한 덩어리가 이온화되면은 요거 한 개와 요거 한 개와 요거 한 개 이렇게, 요거 같은 경우 일가산이 부르고, 이거 같은 경우는 요 한 덩어리가 물속에 들어가면은 H 플러스가 두 개 만들어서 이건 일가산이라고 합니다. 지금 고일 과정에서는, 고일 과정에서는 일가산 대 일가 염기가 중화반응에서 등장할 거고, 고이 과정 가면은 비로소 이런 내용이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요건 아주 신경 안 써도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요것만 신경 쓰는데, 자, 일가산과 일가산이 만났을 때, 그죠? 에, 산에 있는 H 플러스 숫자하고 염기의 오에이치 마이너스 숫자가 같아서 딱 중앙, 중성이 되는 지점에서의 이온수는, 이온수는 산을 따져도 되고 염기를 따져도 되고. 그죠? 자, 여기서는 산 또는 염기의 이온수를 따라간다 생각하시면 되고요. 산과 산보다 염기의 오에이치 마이너스 숫자가 많은 경우 만났을 때는 혼합 속의 총 이온수는 염기의 이온수를 따라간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정리를 하면 되는데, 자, 좀 전에 예를 든 것처럼 이걸 다시 한번 더 예를 한번 들겠습니다. 자, 지금 섞기 전에 얘가 열 개 있고 얘가 열 개 있었습니다. 여기에 Na 플러스 다섯 개, 오에이치 마이너스 다섯 개가 들어간다 했을 때, 지금 섞기 전에 산의 양이 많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섞기 전에 이십 개였죠? 그러면 혼합시키고 나서도, 나서도 이온수는 내나 이십 개로 변화가 없다 소리입니다. 실제로 요거 다섯 개 해서 H 플러스가 다섯 개 남고, 자, 씨엘 마이너스 반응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들어간 Na 플러스 반응하지 않습니다. 결론적으로 변화가 없는 거죠. 그죠? 자, 이 경우 한번 보겠습니다. 위의 상에서 이번에는 산의 H 플러스 숫자와 염기 오에이치 마이너스 숫자가 같은 경우에, 그죠? 결론적으로 열 개, 열 개 들어갑니다. 그렇다면 섞기 전에 스무 개고 섞고 나서 스무 개니까, 그죠? 이 또한 어느 쪽을 따져도 상관이 없겠습니다. 자, 이 경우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거 다시 한번 더 예를 들죠. 자, 요거 열 개 있고 요거 열 개 있다 칩시다. 그 상에서 이번에는 얘가 스무 개 들어가고 얘가 스무 개 들어간다고 했을 때, 자, 섞기 전에 지금 이온수는 당연히 염기가 많습니다. 그렇다면 섞기 전에 사십이었죠. 사십. 그럼 섞고 나왔을 때, 그죠? 섞고 났을 때. 자, 지금 요거, 요거 열 개 남습니다. 그 다음에 얘들은 반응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내나 사십이 되는 거죠. 그죠? 여기서도 사십. 그죠? 자, 이런 것을 응용해서 난이도 높은 문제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똑같이 한번 정리를 해볼 필요성이 있습니다.